파 좀 자르려고 했는데.
가위 달라고 할까?
아, 됐어.
팍 먹어. 팍 때문에 그래, 팍.
파랑 양파.
이제 2부 시작입니다.
유하.
쓰러지지 않겠지? 네.
아, 저번에 갑자기 설빙에서 옛날에 송레라 있었을 때.
그때 그거 말하는 거지?
레라는 어때요?
음소거, 아.
성격이 어때요?
음소거. 어?
성격이 어때요, 레라?
레라?
밝아요?
아니? 되게 조용해. 엄청 조용해.
그래요?
근데 춤은 겁나 잘 춰.
나도.
조용?
응. 걔랑 아직도 연락하냐?
걔, 인스타로 보는데, 연락은 안 해. 연락은 잘 안 하는데, 그냥 한 번씩 인스타 라이브 하는 거 보고.
밝을 것 같은데, 엄청 밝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인스타 너랑 걔랑 친구 아닌가 봐, 안 떠. 아니면 내가 너무 많아서 안 뜨는 건가, 이제?
그럴 수도 있고.
아, 그런가? 7,000명 넘.
아, 근데 요즘에 인스타 라이브는 별로 안 해, 걔.
저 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
음. 유튜브 하더만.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하는데, 홍보를 안 해서 아예 안, 구독이 없더라고.
안 하는 것 같아. <laughs>
홍보를 아예 안 하더라고.
나 레라는 이쁜데 아까워.
음,
왜요?
마케팅 수단이 없으니까.
어. 아니, 인스타는 내가 인스타를 한 번씩 이렇게 해주잖아. 이게 춤추면은 인스타 뭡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래서 그런지, 그래서 팔로워가 또 많이 붙는 것 같아.
음. 음.
근데 그거를 이용을 하면은,
제 거 알려드릴게요.
응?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홍보를 하면은 이제 구독자도 많이 오를 텐데, 그러진 않는 것 같아.
음. 할 줄 몰라서 그런가 봐.
내가,
저 핸드폰 좀.
내 거?
네, 제 거 알려드릴게요.
뭐를?
인스타.
아이스타?
아, <laughs> 깜짝이야. 용건을 말하고, <laughs> 아, 말하기 전에 핸드폰 좀 주세요.
말했어.
이렇게 하면.
야, 빨리 먹어. 아, 그거 뿌려줘.
어.
벌써 벌써.
아니, 꺼, 꺼, 꺼. 꺼, 꺼.
아,
근데 남친분도 엄청 아파하지.
어?
엄청 아파하지.
뭐가 아파?
이거.
오! 걔 다 안 한대.
개 아파.
안 한대.
진짜 개 아파. 근데 처음이 가장 아파.
두 번째는 안 아파?
근데, 아니, 두 번째도 아파. 계속 아프긴 한데, 참아야지 뭐.
야, 응.
근데 처음만큼 아프진 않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적응이 된지 그런데, 왜냐면, 처음에는
음. 아, 뭐가 얇아져서 그런가 보다.
그런 것도 있고, 털에 반응을 한대. 털이 조금 적어지면, 털 없는 부분에 하거나 뭐 그러면은 안 아픈가 봐. 야, 모가 얇거나 그러면은.
음, 음.
우리는 모가,
근데 엄청 두꺼워. 그래서 그런가 보다. 계속 하면.
나도 진짜 이 약물면서 그래.
그래, 이뻐지려면은 참아야지 뭐.
와. 6번 하고, 근데 아니,
뭐 말하는 거야?
제모제.
레이저 제모. 얘는 안 난다? 아, 개부러워.
좋겠다. 겨드랑이 털도 없니?
누구요?
너. 수염이 안 나네?
저요?
응.
아, 잘 안 나요.
우와, 좋겠다.
근데 나긴 나요, 그래도.
깔끔해.
나긴 나는데
요쪽은 나?
겨드랑이?
잘 안 나.
잘 안 나?
원래 털이 없나 봐.
여기는 많아요, 근데.
아, 이 정도면은 괜찮지.
나긴 나죠, 여기는.
원래 털. 그냥 털 많은 거 싫어. 보기 흉하잖아. 야, 민이. 야, 민아, 네가 집안에서 인물이 제일 낫다.
얘랑 안 그런가. 둘째 형이 몸 진짜 좋아요. 진짜 박서준처럼.
일령이지, 엄청
아니요, 이 형. 둘째 형. 이 형도 몸 좋아요. 첫째 형이랑 저 빼고 둘째 형이 좋아요.
좋아 보여. 어깨가 딱 떨어져 있어.
둘째 형이 더 좋아요, 그리고.
음, 음.
첫째 형이 이 형이고, 둘째 형, 셋째 형, 저.
아, 나이 차이 많이 나나 보다.
첫째 형은 신부님.
첫째 형, 그러니까 신부님이 이 형.
신부님.
신부님, 둘째 형, 셋째 형. 둘째 형이 어깨 진짜 넓어요.
우리 성당 신부님.
아,
신기해. 이 신부님은 결혼 못해.
그러니까. 왜,
아, 더불어 더 하신다고.
아니, 왜 신부님을 결정하신 거야?
모르니까.
근데
하느님이 인도하신다는 거죠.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신부님 되려고 하는 거.
대단한 거지.
이성이 분명히 끌릴 텐데. <laughs>
자기도 꿀린데, 지금도.
원래 그렇지.
근데 왜 신부님으로 결정을 한 거야?
잘 모르겠어.
그거는 뭐 자기만 알지.
자기가
<laughs>
대단하다. 신부님은 왜 결혼 못해?
신부님은 원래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근데 그러다가 원래 성당이 먼저였대.
뭐 하는 거야?
그 뭐지? 원래 그 예수님 할 때 나는 솔직히 그냥 들은 거니까 별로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laughs> 혹시나 뭐 제가 틀린 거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어쨌든 <laughs>
형이 들은 거니까 틀릴 수도 있어요, 누나.
음, 저는 정말 그런 걸 무지해서.
들은 거니까 틀릴 수도 있어. 근데 성당에서 나왔는데, 근데
내가 더 잘할 수도 있어. 예수님 시대 때부터
그때 그랬었는데, 근데 원래 그때는 고급스러운 사람, 뭐지?
성경 좋은 사람.
양민들, 이렇게 좀 높은 층만 할 수가 있었나 봐.
뭐 어떤 걸?
뭐를?
성당을 다닐 수가 있었나 봐.
아, 그래?
아, 그런 것 같아.
그러다가 보니까
그 시대에
낮은 사람들이
응.
하고 싶잖아.
성경도 높은 층만 읽어야 되고 그게 있었어요.
성경도 하고, 그럼 성경을 하고 싶고, 그러고 싶으니까 그게 떨어져 나와가지고 한 게 그 기독교라고 들었거든.
개신교,
개신교. 그래서 이제 거기는 원래부터 있었던 룰을 하는 거고, 여기는
응.
천주교, 개신교는
결혼해도 된다는 그런 목사님은
목사님?
맞는 것 같아요.
그렇게 알고 있어. 근데 나는 그냥 들은 거니까.
맞아, 기독교가 뭐라고 하더라.
기독교가 아니라 개신교.
음. 어쨌든 저는 그냥 들은
대신?
개신.
겁니다.
왜 대신이야?
그러니까 그거 정확한 뜻은 모르는데 기독이라는 한자거든요.
응.
뭐라고 했었는데? 선생님 강문말씀. 그러니까 기독이라는 게 천주교랑 개신교랑 합친 말을 한자로 말한 거고 기독이라는 게 그리고 교회도 잘못된 거가 천주교회 원래 천주교도 교회예요. 천주교회, 기독, 개신교회 이거거든요.
천주교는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을 낳으신 분을 믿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을 근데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을 믿는 건 하나님을 믿는 거고 예수님을 믿는 거고 성모님을 존경하는 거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잘못 완전 잘못된 거야. 어, 잘못된 거야 완전. 그게 아니라 내가 말할게. 다 이거 다 틀렸어 진짜.
어쨌든 이제 조금만 말하고.
어 성모님을 공경하는 거야 공경하는 거야. 아 이거 진짜 다 완전 잘못.
어. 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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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이거는 오래 말하면 안 돼.
근데 이게 좀 진짜 잘못된 게
오래 말하면
그럼 천주교는 무엇을 믿어?
하느님, 하느님과 예수님, 하느님과 예수님은 하나인 거예요.
아, 음,
삼위일체라고 하죠. 이게 완전 잘못됐더라고.
마, 마,
마리아를 믿는 게 아니라 공경하는 거예요.
음,
이게 완전 잘못됐더라고. 사람들이 다 천주교는 마리아를 믿는다, 마리아를 믿는다 그렇게 하는데 마리아를 믿는 게 아니라 공경하는 거지. 이게 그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 기뻐하소서 이 구절 때문에 오해를 하고 있더라고.
음.
이게 완전 잘못됐더라고.
그건 얘가 잘 말했어.
아, 넌 몰랐어?
그러니까 왜 마리아를 그 뭐지? 믿는다고 생각을 하냐면 개신교 사람들이나 뭐 불교 사람들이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내 생각이 그거 같아요. 그 성모송을 외우니까 그리고 묵주기도 하니까 근데 그거는 공경하기 때문에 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엄마 그 누나 엄마 존경해요?
당연하지.
당연하죠. 근데 예수님도 마리아를 존경했어요.
응, 응, 응,
실제로. 그리고 자기를 낳아주신 분인데 존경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응. 하겠지.
근데 왜 그러면 굳이 그러니까 제가 제 생각에는
이제 그렇게 끝났어요.
그치.
네, 했어요.
그래서 결론은 천주교는 마리아 믿는 종교가 아니라 하느님과 예수님 믿는 종교고 어머니 단지 어머니라서 마리아를 공경하는 것이다.
음.
이해하겠어?
응. 그럼 기독교는 뭐야?
기독교는 뭐냐면 천주교와 개신교를 합한 말이다. 그리고 개신교가 흔히 말하는 교회라는 것이다.
근데 진짜 기독교를 교회라고 하는 사람이 그렇나요?
기독교를 교회라고 지금 하는 거다. 근데 교회가 뭐가 잘못됐냐면 지금 교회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교회가 개신교다.
그럼 교회,
근데 개신교 누난 개신교지 지금.
나는 그런 개신교인데, 근데 그 다른 점이 뭐야? 저기랑?
어떤 거요?
개신교랑,
그냥 해석하는 게 달라요.
해석하는 게 다른 거죠.
서로가 그 신부님이 해석하는 거, 신부님은 이렇게 모여서 뭐 해석한다고 들었고, 그 개신교도 이렇게 해석한다고 들었어요.
응.
그 성경을, 같은 성경을 다르게 해석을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해석을 한다고 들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진짜 문제다. 이게 성모님을 믿는 종교다 막 그러니까 문제가 진짜 너무 크다 이거.
피하는 거지. 너무 무섭다. 무섭잖아. 너도 나도 피하는 거야.
근데 그거는
또 모르는 사람이.
큰가 문제가? <laughs> 난 잘 모르겠어.
좀 크죠.
아니 근데 약간 천주교 입장에서는 좀
그렇게 너무 오해를 하니까. 되게 문제 크다고 볼 수 있지. 오해
아,
오해라고
소지가 있으니까.
마리아?
하면은
마리아를 믿는다 이러니까. 그치. 그건 그럴 수 있어.
그러면
우리는 하느님을 믿는데 다른 쪽에서 마리아를 믿는다 이러니까 되게 기분 나쁘게 들릴 수도 있잖아.
그런
누구한테 들었지? 어렸을 때
어린 때 막 사람들이 많이 나도 그런 말 들었어.
누구한테 들었는지 기억이 안 나. 천주교인 사람이랑 이런 거 아니겠지?
근데 사람들이 거의 다 그렇게 알고 있더라고. 진짜.
근데 천주교인 사람 중에서도 오해하는 사람이 있는 거 있었거든.
있어요, 좀. 진짜 잘 모르면서 믿는 사람도 있어.
그래서 천주교랑 기독교랑 뭔 차이야? 그래서 아, 우리는 마리아를 믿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해.
아 진짜?
좀 있어. 진짜 아주 소수가 있어.
아 진짜?
어.
그래서 나는 아, 그래?
야, 천주교인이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게 좀 웃기네.
그러니까 미친 것 같아, <laughs> 진짜.
<laughs>
이 천주교 다시 공부하고 와. 우리나라.
아니.
어,
근데 또 너무 흥분하면 안 돼. 얘가 좀 얘네 집안이 얘네
종교 집안이네?
좀
형이 신부님이다 보니까 얘가 그런 거에 대해서 잘 아니까.
음.
좀 그런 거 보면 좀 가만히 있지 못해가지고.
어쨌든 신부님은 대단하다.
음.
이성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다는 게 제일 힘든데.
그리고 수녀님도 그래. 모르지.
응,
어떤 거요?
수녀님도 그 결혼 못 하시잖아.
그러니까 수녀님도 결혼 못하고 수사님도 결혼 못하고.
응.
그건 진짜 엄청 수녀님 되신 분은 엄청 대단한 거야.
그냥 성당에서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은
근데 그거 진짜 엄청난, 그게 진짜 엄청난 게, 아니, 엄청난 게 모든 삶을 거기다 봉사하는 거잖아요.
하느님이랑 결혼했다고 말을 안 하는 거야.
진짜 엄청난 거 아니에요? 결혼도 못하고 진짜 한 곳에다가 진짜 모든 걸 투자하는 거니까 그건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자기 모든 삶을 거기 그 한 곳에다가 진짜 헌신해가지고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하지.
그거 저희 형이 하고 있는, 아, <laughs> 진짜 우리 형이 진짜.
대단하지.
아, 그래도
각자마다 개개인의 생각이 있으니까.
10년 동안 그래도 같이 살았는데. 10년이 뭐야?
되신 지 얼마나 되셨는데?
지금은, 그러니까 10년 동안 같이 살았잖아요.
아니, 신부님.
신부님 된 지는 지금 1년 좀 넘었는데, 10년 동안은 그 학교에서만 있었으니까,
한참 시험에 많이 <laughs> 들때겠다. 술도 두 명은 안 먹는, 술도 못 먹지 않아?
술,
술은
술은 먹고 담배도 필 수 있어요.
음, 아, 그래?
네.
이성과의 교제만 안 되는 거야?
음.
왜?
근데 그러다가 신부님 하다가 이성이랑 눈 맞아가지고 신부님
이해를 할 수.
그거 못하는, 그거 안 하는 경우, 그러니까 이성과의 교제가 한해서 신부 떨어지고 안 하는 사람도 종종 있다고 들었어요.
오픈이 종종이.
음, 그러면 다행이다.
진짜 못 참아가지고 안 하는 사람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럼 다행이다.
다행히는 아니겠지.
아, 그래, 난 다행이라고요.
아, 그건 다행이지. 뭐.
다행이야?
왜냐면,
신부를 조치대 버리고 자기가 떠나는 거니까.
아니 그래 근데 너가 만약에 너 입장에서 너가 만약에 신부님이야.
야, 너는 종교 입장이고,
어.
근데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어.
정말 사랑하는 네 목숨 바쳐.
그 여자랑 막 결혼하자고 하는데 너가 아, 엄청 고민하다가 이제 신부님을 만약에 못 떨쳐버리면은 어?
그 대신 잘 봐. 신부의 길만 택했어. 근데 그럼 직업은 어떻게 살아 그럼?
야, 넌
그 평생 신부님에서 살았었는데 직업이 없어.
직업,
그러면 돈은 어떻게 벌어?
얌마, 직업은 어떻게든 다 만들 수 있고, 돈은 어떻게든 만들 수 있어. 야, 유튜브 왜 해? 유튜브로도 수입을 창출할 수 있잖아.
근데 솔직히 너는 너무 종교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응.
넌 개인 입장에서 생각을 안 하고 종교 입장에서 생각을 하네?
응. 그러니까 한 사람의 개개인체로 봤을 때 그 사람의 삶을 본다면,
그러니까 너가 만약에 너가 그랬다고 생각을 하면은
삶을 본다면 그 사람한테서는 다행인 거지. 만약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신부라는 거를, 응.
그죠? 너무 종교 입장에서 생각을 하네?
왜냐면 이 사람도 사람이고 한 번뿐인 인생이잖아. 그럼 그 인생을 모든 걸 그곳에 바친다는 거를 내 입장에서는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해.
근데 신부
내 입장은.
근데 오로지 신부의 길만 택했었잖아요.
너는,
근데 그걸 버리고 그냥 그 사랑 타면은 그 사랑하는 사람도 언제나 떠날 수도 있잖아.
사람 일은 모르지. <laughs>
야, 근데 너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 너가 만약에 신부님이 됐어.
응.
그러고 만약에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
신부란 직업은 달라. 그리고 내가 봤을 때 일반 직업하고 다르잖아.
아니, 그애가. 만약에 너였으면은 어때?
어떤
너였으면은 너가 신부님 됐었어, 만약에. 그러다가 이제 돼가다가 한 몇 년 지나다가 보니까 엄청 좋은 사람 생기고 결혼하고 싶은 사람 생겼어. 근데 만약에 교회에서 못 끊어준대.
뭘 바꿔?
만약에 신부를 못 끊어준대.
신부.
못 끊어주는 게 뭐야?
못 끊어준다는 게 아니라 신분을 못 놓아준다.
그러니까 신부
그냥 신부를 계속 해야 된다. 이렇게 잡아도.
너 죽을 때까지, 할아버지 될 때까지.
그러면 너 어떡해?
이거 해야
그렇지. 근데
그냥 얘가 사랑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
어쨌든
이성에 대한 감정을 갖고 나면 우리의 이야기가 이거 아니 어리잖아. 민이는 사랑을 하세요. 그러면 우리의 이야기를 이해가 될 것입니다. 정말 죽을 만큼 이 여자를 놓고 싶지 않을 여자를 만나면 신부라는 직업을 내팽개치고 싶을 거야. 그치? 잠깐만.
어쨌든 그럴 어쨌든 근데
너, 야, 얘네랑 우리가 7년 차이야.
형도 안 해봤잖아.
나 해봤지. 난 3개월 해봤지. <laughs>
<laughs> 야, 니 뭔 소리냐?
상대
3개월 없으면 없어 아니지?
아, 3개월이지. 그건 못쏠 아니지, 그거는.
3개월, 1년 이상 사귄 적 있어?
아니?
이 형도 말 잘 안 되네.
야, 니도 문제다. 야, 어쨌든 얘는 그래도 정말 3개월 동안은 그래도 죽을 만큼 사랑했을 거 아니야.
그렇지.
엄청. 어, 나도 이 사랑을, 나도 남자친구랑 지금 따지고 보면은 3개월, 117일가 3개월 된 거잖아.
그게 끝이에요?
응?
그게 최대예요?
아니, 나는 1년 넘게 사귄 남자친구, 전 남친도 있었지.
근데 죽을 만큼이에요? 죽을 만큼이라고 자부할 수 있어요?
엄청 좋아했지. 이 친구?
아니, 그게 아니라 인생에서 죽을 만큼이라고 자부할 수 있어요?
같이 함께할 인생이라고는 자부할 수 있어.
아닌 것 같은데.
야, 그러면 너 갑자기 왜
너는,
아니, 죽을 만큼까지는 모르잖아요.
그런 식으로 너를
응.
아니, 그게 아니라 솔직히 말해서 어머니 아버지처럼,
상대방의 야, 그냥 믿으면 되지 왜?
아니, 그건 아는데 저는
민, 너
아, 너는
신문 제 저만 해도 저는 없지만,
여자친구 사귄 적 있어? 없지? 없으면 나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면 안 돼.
아니 근데 왜 그런 남의 사생활을 왜 그렇게.
아니, 그 예를 들어봐. 나는 신부님 직업에 대해서 엄청 다르다고 생각해요.
얘는 철저하게 종교인이야.
아, 완전 종교 너 신부님 해야겠다 너.
어. 너도 신부님 해.
<laughs> 해야겠다 얘.
야, 사회복지사가 뭔 말이야.
왜 갑자기
신부님 해. 신부님 하면 되겠다, 야.
막 아니
야, 신부님 해, <laughs> 신부님.
너무 종교 지는 안 하고 싶으면서
그러니까 어이없네?
신부님인 사람들한테 다 그냥 뭐 결혼 다른 신부님들은 결혼하고 싶을 때 계속 신부를 해야 된다 이런 거 아니야.
왜 완전 철저하게 이기적인 놈이지. 맞아. 자기는 신부 안 야, 내 말을 진짜, 내 말을 정리해볼게.
그지?
너는 진짜 철저하게 이기적인 거야. 왜냐, 자기는 신부는 하기 싫대. 근데 신부인 사람은 절대적으로 죽을 때까지 넌 신부해야 돼. 이거잖아.
맞아, 그 말이잖아.
<laughs> 자기는 신부하기 싫다 그러고.
<laughs> 와, 정리 잘했다. 어.
완전 철저하게 이기적인 놈이네, 너는. 넌 사랑부터 해라.
아, 잘 나왔다.
야, 내가 사이다 던졌지.
아, 근데 진짜
아, 그러면 안 돼. 야, 신부도 사람이야. 야, 직업일 뿐이야.
사랑 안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
직업일 뿐이야.
사랑 안 하고 싶을 수도 있잖아.
언제든.
안 하고 싶으면은 그냥 계속 신부님 하시면 되는 거고, 하고 싶으면은 끊을 수 있어야지 그게 좋은 거지.
그래, 야, 나도 진짜 1년 넘게 만난 남자친구랑 헤어질 거라 생각했겠니?
결정하는
<laughs> 갑자기 진짜, 갑자기 헤어졌어, 진짜 나도. 그러고 3년 동안 연애 못했어. 그런 다음에 진짜, 진짜, 진짜 우연하게 진짜 만나게 된 거야, 케이스가.
거야. 어떻게 만났어?
신촌 카페에서 내가 원래 내가 SNS랑 이런 공부 같은 걸 많이 하니까 그때 내가 24시간 카페에서 있었어. 밤이었어. 근데 얘가 좀 약간 술 한 잔 한 것 같더라고. 번호를 나한테 따가더라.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냥 지냈는데 얘가 엄청 나한테 달려드는 거야.
오,
대시를 진짜 많이 해. 나 좋아하는 거 완전 티내는 거야. 근데 얘가 진짜 여자가 응 카톡 막 네다섯 시간 후에 응 하나 보내고 막 진짜 성의 없게 하면은 어느 정도 하면은 남자들 다 떨어져 나가잖아.
너 그랬어?
어, 나는 그렇지 관심이 크게 없었으니까.
오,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3주 동안 계속 그런 거야. 그런 다음에 처음 마음 만나고 그런데도 얘가 첫 만남 했는데도 끊임없이 계속 막 대시를 더 많이 하는 거야.
오,
강도를 더 세게. 그래서 나는 그 꾸준함에 솔직히 좀 반했지. 근데 생긴 것도 반반하긴 하고.
어,
근데 처음에 봤을 때,
원래 원래
처음에?
어,
처음에는 아예 관심이 없었어. 그냥 동생, 아, 그냥 이러다, 두 살.
몇 살 동생이야? 어,
그냥 이러다가 떨어져 가겠지라는 생각으로 카톡을 했는데, 이제 첫 번째 만남 그렇게 된 다음에 두 번째 만남 때 이제 남자가 보인 거지. 그런 다음에 세 번째 만남 때 사귄 거야.
오, 어.
<laughs> 반협박으로 내가. <laughs> 얘가 네 번을 만나재.
아, 네 번을 만나고 나서
결정을 하대.
결정을 하는 거야?
사귈지 아닐지 결정을 하대. 근데 나는 네 번째 만남 되면 2주나 더 기다려야 되는 거야. 내가 일주마다 만났었거든? 근데 더 그 다음 주에는 오늘 두 번째 만남, 아, 세 번째 만남 때 이 만남이 헤어지면은 2주나 기다려야 돼. 근데 그걸 못 참겠는 거야. 그래서 야, 나는 너 오늘 나한테 대답 안 하면은 나 다음 주에 내가 어떤 사람한테 갈지 모른다. 막 이랬어. <laughs> 그래서 얘가 그래서 고백 받아냈어.
세다. <laughs>
<laughs> 그런데 세 번째 만날 때 사귀게 된 거야.
어, 원래는 이 남자분이 더 좋아했었는데, 나중엔 너,
그래서 지금 나도 많이 좋아하게 된 거지. <laughs> 꾸준함에 반했지. 그 얘는
대박이다. 근데 세 번째만, 원래 사귀자고 하나?
너무 빠른 거 아니야?
글쎄, 왜냐면 연락을 3주 하고 텀이 길었어. 거의 두 달 연락하면서 사귄 거지. 근데 요즘에는 패스트푸드잖아.
거의
<laughs> 엄청 많아.
두 번째 사귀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 케바케지, 케바케. 얘는 내가 처음이야. 오래 사귄 거. 너처럼 오래, 연애를 오래 해본 적이 없어.
아, 그래?
어. 최장이 80일이야.
80? 80일이면은,
거의 3개월 안 됐지.
어,
최장이. 내가 100일 넘었잖아. <laughs> 결혼하려고.
아, 진짜?
결혼하려고, 진짜.
언제, 언제?
아, 결혼은 내 개인적인 그것도 커야 되고, 얘도 지가 준비하는 게 있으니까, 응.
진짜 결혼한다고요?
내가 32살 때, 31살?
아, 너무 오래네.
어, 왜?
<laughs>
청첩장 보낼 때까지 좋아, 진짜.
4년?
<laughs>
4년이나 기다려야 돼. 난 또 거의 바로 당장 말하는 줄 알고,
네.
저도
아,
<laughs> 아니야. 야, 나는 30 넘어서 결혼하고 싶어. 아무리 일러도.
나도.
왜냐면은 좀,
일단 만나고 나서.
그치. 맞아.
둘이 결혼하는 거 아니에요?
뭔 소리야, 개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야, 이 뼈 때려.
야, 니,
<laughs> 아, 미안해.
박아라.
말을, 아니, 근데 니, 말 뜬금없이 이상한 말을 해, 왜?
<laughs> 박아라. 얘가 좀 싫어. 얘가 더 싫어하는 거 더 짜증나게.
아니, 아니, 싫은 게 아니라, 싫은 게 아니고, 아, 이상한 말 하잖아, 얘가.
아, 웃겨.
아니, 그 남자친구랑 잘해본다는 말인데, 갑자기 왜 내 얘기가 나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황당하잖아, 얘가.
니 대처가 더 웃겨.
아니, 나는 그 뜻이 아니었어. 아, 알잖아.
아, 웃겨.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웃기네, 이거. 진짜 농담.
얘가, 얘는 한 번씩 뜬금없는 말을 해. 그래가지고, 내가 당황스러워.
아, 웃겨.
아, 웃기려고 한 말이지?
웃기려고 한 말이야.
아, 아,
아, 웃겨.
진상이겠어.
나는 약간 못 받았다.
농담이 너무 개진담 같아. 아, 웃겨. 진짜 웃겼네. 아니야, 뜬금없이 던져서 재밌었어. 아, 웃겨. 아니야, 어쨌든. 야, 이거 내가 만든 거다, 반지.
와,
아, 진짜?
잘 만들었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반지 카페 있어, 홍대에.
오.
거기에서.
이거 제조해가지고
응, 응, 응. 내가 직접 만들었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그, 남자친구랑 같이?
아니, 내가 100일 선물로 서프라이즈 했지.
그거 알아?
이런 여자친구 있었으면 좋겠다.
그 사이즈 알아? 사이즈 알고 나서 해준 거야?
어, 사이즈 대충. 근데 커서 다시 조절했어.
그 혹시 이거 누나 이거 그것도 했어요?
사이즈는
그 이니셜?
어, 안 해.
어디에?
걔가 이름이 명섭이거든.
얼
MS.
어, MS.
MSG.
어. <laughs>
다이아몬드인가? 다이아몬드?
아유, 아니지.
큐빅?
근데
그냥 큐빅이지, 큐빅.
그런 별명 좀 있지 않아?
나 RM인데.
글쎄 모르겠어.
RM.
R&B?
나 RM.
<laughs>
그냥.
아, RM이네.
류민.
류민, RM.
방탄소년단 RM.
아, 그래? 나 잘 몰라. 아이돌에 관심이 없어서.
나도 잘 몰라. 지금 근데 몇 시야?
아니, 지금, 야, 벌써 1시 돼 간다.
민경이.
아, 진짜로?
가자 이제.
어, 12시 46분.
가요, 가요.
돈 분할을 어떻게 할까? 개,
일단 나오는 거 보고 내가
나 5천 원 받고
5천 원래.
너한테 조금 받을게.
그래.
나중에. 오케이?
그래.
5천 원만 낼게.
일단은 계산해보고 일단 끄겠습니다.